안녕하세요. 미미의 건강산책입니다. 오늘은 제가 벡스코 이관에 미술 전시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도 갔었는데요. 너무 좋아서 오늘 다시 가거든요. 목, 금, 토, 일, 월까지 하니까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아트페어에 어, 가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제가 작가가 허락하시면은 어, 작품도 제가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벡스코역에는 물고기도 있네요. 와, 좋다. 네, 여기 보면 오 번 출구로 나가시면 오 번 출구, 오 번 출구로 나오면 이렇게 멋진 나무가 서 있고요. 와, 저기 다리를 건너면 이관이고요. 일관에서 요 시립미술관 있고 여기를 쭉 가면 있습니다. 네, 저쪽이 일관이고요. 저기 센텀에서 내리시면은 이렇게, 네, 이렇게 다리를 건너서 이관으로 오시면 되고요. 어, 저는 여기 오면, 어, 미술관 옆 동물원이라는 영화가 생각납니다. 여기 옆에 미술관이 있고요. 여기 벡스코가 있는데 제가 여기 오면, 어, 이 팥 보세요. 팥인지 포트인지 파트인지. <gasps> 오, 영식 미식 발음에 따라 다르겠죠. 이 보세요. 냄비 엄청 커요.
하나, 둘, 눌렀어요. 눌렀다고. 하나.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드릴게요.
잠깐만요.
재입장 불가하니까 유의해주세요.
네. 네, 잠깐만, 잠깐만.
저희 티켓 다시 돌려드릴게요.
네. 네. 아씨, 꺼집었다. 아, 지금 되고 있나? 아, 안 껐네. 예, 여기 유니세프 기부를 하게 되면은 기부는 자율이고요. 이렇게 그 대일밴드도 주네요. 예.